또 신났다, 또 신났어, 또 신났어, 또 신났어. 어휴, 또 신났다, 신났어. 끝에서 끝까지. 어이구. 멍이 뭐해? 아, 그거 찾았어. 그걸로 더 놀아. 아이고, 신나게 노네, 우리 멍이. 아이고, 신났어. <laughs> 양말, 엄마 양말이 그렇게 좋으면 가져 놀아, 그래. 아직 하나 버리지 뭐. 그렇게, 그렇게, 그렇게 좋아? 양말이? 자. 아이고, 아이고, 시원. 아이고, 시원해. 그렇게 좋아. 그 엄마가 가져갈까봐. 저거 가져갈래다 엄마가 가져갈까봐 딱 붙잡는 거 봐. 이놈. <laughs> 이놈, 이런 고요한 놈. <laughs> 그래도 그거 가지고 엄마가 가지고 갈까봐. 그래, 그냥 놀아, 그거 가지고 놀아. 꼬랑내 나는 양말 가지고 놀아. 물 좀 한 모금 잡수시고. 아이고, 목말라, 아이고, 목말라. 신나게 뛰었더니. 그거 도로 가져가. <laughs> 그거 가지고 노는 거야, 그거, 멍이? 그렇게 좋아? 아이고, 자식. 아이고, 또 도망가? 엄마가 뺏어갈까봐? 이마, 그거 뺏으려고 맘먹으면 벌써 뺏었지. 쉿, 쉿, 쉿. <laughs>